모데카이저는 저승의 황제라고 불리는 만큼 저승세계에서 신으로 군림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한낱 필멸자가 그런 존재가 됐을까요? 모데카이저는 망령이 되기 전에도 룬테라 전체를 위협할 만큼 강력한 군주였습니다. 그런 모데카이저가 사제들에게 항상 듣던 얘기가 있었는데요. 폐하께서 삶을 끝내고 저승에 가시면 뼈의 전당에 가게 되는데요. 거기서 신이 돼서 영원히 살 수 있을 거예요. 모데카이저는 이 이야기를 참 좋아했습니다. 자기는 죽어서 신이 되겠다는 강한 신념으로 평생을 살았고 그 믿음이 얼마나 세던지 룬테라에서 사신 같은 존재 킨드레드조차도 저놈은 꼴도 보기 싫다고 찾아가지 않았죠. 그렇게 나이 먹고 노화로 죽은 모데카이저는 저승에 가게 되는데 상상했던 모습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원하던 뼈의 전당은 보이지도 않았고 길 잃은 영혼들만 보이는 황무지밖에 없었죠. 아무리 찾아봐도 전당 같은 건 없다는 걸 알게 되자 모데카이저는 분노했습니다. 이 망할 사제놈들이 나한테 구라친 거야? 하지만 아무리 화를 내봤자 바뀌는 건 없었고 모데카이저는 마침내 발상을 바꿨죠. 내가 원하던 뼈의 전당이 처음부터 없던 거라면 내가 직접 만들어서 신이 될 것이다. 다행히 저승에는 살아생전 모데카이저에게 희생된 영혼들이 많았고 모데카이저는 그들을 복종시켜 저승에 직접 자신만의 왕국을 건설했습니다.